우리 한화가 진짜 달, 아, 근데 또 이제 진짜라는 요, 요, <laughs> 요 단어에 저희가 또 이제 하이라이트를 해놨는데 저희가 항상 한화 달라졌다 달라졌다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진짜 마, 맞죠.
네.
일단 지금까지는 <laughs> 어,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정말로 달라진 모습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사실 이제 과거 정민철 단장 시절에는 뭐 에프에이 외부 영입 없이 리빌딩 과정을 어, 거치면서 이 팬분들께서 굉장히 좀 서운한 스토브리그가 많이 진행이 됐었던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이제 손혁 단장 이제 폭풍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이었죠. 외부 에프에이인 채은성 선수 그리고 이제 내부 에프에이 장시환 선수와 계약을 마쳤는데 채은성 선수 육 년 구십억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시환 선수와는 삼 년 구억 삼천, 그리고 이태양 선수 에스에스지에서 다시 한화로 복귀를 하면서 사 년 총액 이십오억 원까지 세 명의 에프에이를 영입을 했는데요. 선발뿐만 아니라 불펜 그리고 이제 외야, 내야까지 커버 가능한 이제 채은성 선수까지 영입을 하면서 정말 뭐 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다각도로 전력 보강에 나섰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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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한화의 행보 이태양 영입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이영종 선수에게 관심이 있다는 얘기 뭐 다들 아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한화가 어디까지 갈 것이냐, 이제 내년 시즌 정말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얘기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의 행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좀 뭐 유망주 선수들한테 좀 플레잉 타임을 뭐 주는 그런 시간이었다면 뭐 그 시간을 통해서 얻은 것도 있고 뭐 아직까지는 좀 기대만큼 뭐 올라오지 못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뭐 확실하게 보강을 이 부분에서는 해야 된다.
네. 음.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린 거죠, 한화도.
음.
그리고 마침 또 그룹에서도 예, 화끈하게 또 지원을 약속을 했고 예, 이런 게 또 어우러지면서 예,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채팅창에 나오는 얘기, 아, 하주석 선수 얘기를 지금 해주고 계시는데, 결구적, 결과적으로는 이제 하주석 선수가 또 음주운전으로 내년 이제 징계, 징계가 이제 칠 개월 정도?
네.
뭐 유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이제 보강이 더욱더 필요한 상황이 되기는 했습니다. 지금 세 명 총액, 어, 세 명을 이제 영입하고 백이십사억 원을 썼다.
음.
또 다랑이 안녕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요런 의견도 있습니다. 끼꼬님, 저 세 명으로 뭐 크게 달라지려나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좀 에프에이 영입이, 어, 선수단에게 보내주는 메시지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뭐 선수가 뭐 들, 일단 영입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예.
네네네.
뭐 갑자기 뭐 선수 한 명 와서 뭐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뭐 그렇지만 이게 전력이 하나하나 모이다 보면 그게 이제 depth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뭐 가만히 뭐 앉아서 있다고 뭐 유망주가 갑자기 크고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은 영입도 해야 되고요. 예.
그러니까 뭐 선수 한 명 와서 뭐, 뭐 확, 확 달라진다, 뭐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필요한 부분은 영입을 해야 된다.
아니지만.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정민철 단장 때 아무것도 성과가 없었는데 손혁 오고 나서 요런 성과 나는 걸 보면 손혁이 잘하는 건지 정민철이 못한 건지 좀 모르겠다. 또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어, 단장이 바뀌면서 그리고 또 이제 구단 운영의 기조가 바뀌면서 지원이 팍팍팍 이렇게 들어왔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그렇게 봐야겠죠. 예, 예, 예.
음, 맞습니다.
네.
내년에 한화 진짜 기대도 되지만 최재훈 선수가 또 몸값 해줘야 된다라는 의견도 내주셨고, 채은성, 이태양, 이형종 요 세 명 영입으로 사-, 오 강 싸움이 가능할까요?
음.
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 선발 투수진은 이런 쪽에서 좀 성장이 좀 받쳐준다면, 예, 뭐, 뭐 문동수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이제 뭐 선발로 들어와서 뭐 풀타임 뭐 뛰어주고 뭐 이런 성장이 동반된다면, 예, 아마 뭐 의외의 결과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케이에스제이님께서 한화 유격수 메워야 할 텐데 오선진이나 신본기 말고는 내야수 에프에이가 김상수 선수는 이제 수원, 이제 케이티 이적이 좀 가까운 것 같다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음.
요 유격수 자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좀 고민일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타이밍이요. 이 하주석 선수 사실 그 음주 그 사고가 만약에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기 전에 만약에, 예, 그때 발생을 했다면 한화가 좀 플랜을 좀 바꿨을 수도 있어요.
음, 네. 음,
예. 근데 지금 그 에프에이 시장 중에 이런 일이 발생을 했고 또 마침 유격수 중에 에프에이 자원이라고 나온 선수들은 좀 특히 이제 뭐 노진혁 선수라든지 뭐 김상수 선수 사실 링크된 구단들이 다 있다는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때 이미.
음.
그렇기 때문에 노진혁 선수도 이미 롯데하고 이야기가 많이 됐었고 김상수 선수도 아직 뭐 발표는 안 났지만 사실 케이티하고 좀 얘기가 좀 많이 된, 예, 예.
네네. 많이 진전이 돼 있는, 네네.
사실 뭐 지금 한 세부적인 조율 단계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타이밍이 좀 맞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남은 선수가 김상수 선수잖아요. 예를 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화가 뭐 김상수 선수 영입을 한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지금에 나와 있는 뭐 그런 금액이나 이런 걸 다 뒤집어야 되는데 이러면 예, 오버페이가 불가피해요.
그렇죠. 훨씬 얹어줘야 되는 상황. 음.
그러니까 뭐, 그럼 그렇게까지 해서 영입을 해야 되냐?
아하.
그런 어, 쪽에서는 좀 회의적이라는 거죠, 지금 구단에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한화 팬분들이신 것 같아요. 이제 이 유, 유망주들 얘기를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박정현, 한경빈 쓸게요. 혹은 이제 박정현, 문현빈 써야죠. 박정현이 터지기를 기대해 본다.
음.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사실은 이렇게 원래 어, 주전으로 뛰고 있었던 선수가 불의의 사고, 혹은 부상이라든지 혹은 이제 이탈이라든지 이런 공백이 생겼을 때 그 자리를 메우는 선수, 그 자리를 탁 치고 나가는 선수가 결과적으로 이제 스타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한화 팬분들께서는 또 기대치가 있으실 것 같고, 또 이태양 형이 원래 좀 예견이 되어 있었는지 사실 에스에스지 입장에서도 올 시즌에 굉장히 알토란 같은 활약을 펼쳐준 선수이기 때문에 좀 잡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결국 또 이적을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아, 에스에스지는 사실 이미 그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이라는 걸 통해서 많은 금액을 좀 투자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올해 그 샐러리캡 문제 때문에요.
음.
외부 에프에이 영입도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내부 에프에이가 지금 이태양 선수하고 오태곤 선수가 나왔는데 둘 다 어떻게 뭐 좀 이렇게 금액을 딱 맞춰가지고 어떻게 잡으면 겨우겨우 그 샐러리 캡을 넘지 않는 그런, 예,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아하. 간신히.
근데 이태양 선수가 이번에 인기가 좋았어요.
음. 아하.
시장에서. 한 뭐 한 서너 개 구단이 달, 달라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금액이 더 올라가겠죠.
올라가고, 네.
그리고 또 에프에이 일 호 계약을 원종현 선수가 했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또 그게 또, 또 기준점이 된 거예요. 원종현 선수가 사 년에 이십오억에 어, 키움 히어로즈를 갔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계약을 두고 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태양 선수에게도 좀 가이드라인이 될 것이다.
가이드라인이 됐다.
예, 요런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스에스지는 어, 이런 시장의 상황의 어, 흐름 때문에 조금 잡기 힘들어진 그런 상황이 됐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이제 다른 팀의 움직임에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이제 생각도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 이태양 선수 가족의 힘으로 한화행 태양형 welcome back home 다롱이 안녕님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 그렇죠. 예. 네. 어, 맞아요, 맞아. 예, 예.
이태양 선수 가족이 또 대전에 있다고 들으셨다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이 있는 대전으로 이제 이태양 선수 다시 돌아오게 되면서 친정팀 복귀를 했는데, 확실히 이제 한화이글스가 내년 시즌 뭐 외국인 선수 또 둘도 있을 것이고, 또 문동주 선수도 있고, 뭐 김서현 선수도 있고, 뭐 장민재 선수도 있고.
네. 네. 아, 젊고 좋은 선수도 많아요.
그니까요.
예, 예.
이제는 사실은 이제 선발진이라든지 이게 가능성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에 이제 베테랑 선수들, 특히 한화이글스가 그동안 좀 답답했었던 부분, 타선을 이끌어줄 중심이 없었다라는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요 채은성 선수 영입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음, 맞아요. 예, 네.
육 년에 구십억입니다.
네.
어.
저는 채은성 선수가 저 엘지 제가 엘지도 담당을 하잖아요. 채은성 선수 보면은 정말 성실하고요.
네네네.
예, 예.
음.
또 열심히 하고 어 그리고 엘지에 있을 때 또 특히 그 김현수 선수가 이제 좀 주장하고 이럴 때 또 많이 그 따르면서 또 김현수 선수의 그런 리더십이나 이런 건 다 지켜본 선수예요.
그렇죠. 아.
예, 가까이에서. 그러니까 아마 이런 부, 부분을 잘 본인이 습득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한화에서 좀 자기가 이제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좀 후배들을 좀 이끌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좀 돼요.
음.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채은성 선수가 사실은 이제 스토리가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육성 선수 출신으로 입단했고, 또 이제 병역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현역으로, 아니, 전 이거 듣고, 아니, 그런데도 이렇게 기량 유지가 가능한가?
네. 아니 역경이 장난 아니야 진짜 이 선수는 진짜.
혹은 이제, 이제 이 포텐셜을 뒤늦게라도 이제 터트리는 게 가능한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 역경이 있었던 선수인데 이런 선수가 또 이제 한화 이글스로 가서 젊은 선수들에게 좀 모범이 되어준다면 정말 좀 보고 잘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또 타선의 사 번 타자 부재 이런 얘기 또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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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노시환 선수와 함께 한번 타선을 이끌어갈 그런 재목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요. 엘케이 구십 님, 하주석이 수비 잘했어요. 공격도 잘했어요. 있으나 마나 하주석 없어도 똑같다고 차라리 유망주 기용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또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어, 요 내야수 문제, 예, 그냥 뭐 유격수 뭐 혹은 이제 내야수 유망주로 가는 게 맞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채팅창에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사고 친 놈 버린 거죠. 신명철님께서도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뭐 한화 쪽에서는 지금 뭐, 뭐, 뭐 트레이드도 해보고 뭐 하겠다 이런 얘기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좀 뭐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갑자기 지금 유격수라는 공백이 생겼기 때문에.
음, 그렇죠.
아, 그렇다면 그 뭐 지금 현재로서는 칠십 경기 출장 정지가 유력한데, 근데 지금 이번에 또 규정이 조금 변화가 있어가지고요.
그렇죠.
구단에서 뭐 추가적으로 징계하고 이럴 수는 좀 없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부 징계, 내부 자체 징계도 더 할 계획이다 이런 게 이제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케이비오가 우리가 차라리 그걸 강화하겠다.
네.
그러니까 이중적으로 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규정을 저 뭐 매뉴얼을 만들어 놓을 테니 요대로만 하자.
음.
이렇게 이제 뭐 이제 규정이 바뀌었는데 지금 칠십 경기가 뭐 칠십 경기를 빠진다?
아하.
어쨌든 뭐 절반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한화가 어떻게 뭐, 뭐 하주석 선수를 뭐 어떻게 뭐 방출을 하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또 예, 상황이.
아.
예.
팬분들 원하시는 것 같긴 한데, 네.
글쎄 뭐, 예, 이게 뭐 의견이 좀 뭐 여러 가지 나오던데, 예, 뭐, 뭐 사실 방출은 어려 했다면 이미 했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영입 후보 선수가 있는지 궁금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오선진 선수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뭐 오태곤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 영입 계획은 없는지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때요? 좀 추가적인 영입이 있을까요? 한화이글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에프에이로 유격수 자리를 보강한다는 생각에는 좀 회의적이고요. 지금 한화는 예, 예, 예.
아, 네네네.
좀 뭐 이미 뭐 계약이 된 선수도 있고 거의 뭐 계약이 임박한 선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예.
아, 네.
근데 다만 이제 외부 에프에이 영입이 지금 한 명이 더 한 자리가 남았잖아요.
가능한 상황. 네네.
그 부분은 아직 그러니까 문은 닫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음.
문은 닫지 않은 상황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면 어떨까.
그렇습니다.
네.
뭐 물론 지금 뭐 다시 열정으로님 말씀처럼 에프에이 영입했다고 가을 야구 간다, 뭐 어이가 없죠 이런 얘기 하셨는데 사실 뭐 한화이글스가 이 당장 이렇게 세 명의 선수를 영입했다고 해서 내년에 뭐 당연히 뭐 가을 야구 갈 수 있다, 뭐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예, 어쨌든 저는 팬분들에게 뭔가 기대할 만한 건덕지를 지금 스토브리그 때 안겨줬다는 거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건 너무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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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럼요. 예.
이제 지난 시즌에도 아예 시작부터 이 스토브리그 철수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 겨울을 어떻게 기다리십니까?
음. 네, 네. 예. 맥이 빠지잖아요.
예.
예.
아, 내년도 어차피 뭐 볼 것도 없이 뭐 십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시즌을 시작하는 것과 그래도 누구는 잘했으면 좋겠다, 누구 보는 재미는 있겠다 이렇게 보시는 거는 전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쨌든 한화 팬분들께서 굉장히 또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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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